인자 봄이라 따스한 햇볕 만끽하기 위해 산 찾으시는 분들 많지요. 그런데 날씨가 건조하다 보니 봄철만 되면 산불이 크게 번지는 일이 많아서 걱정입니다. 이번에도 전국 곳곳에서 대형 산불이 나가 큰 피해를 입었다 아닙니까? 봄철 대형 산불 일어나는 이유가 뭔지, 예방을 위해서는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동의대 소방행정학과 류상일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은 이제 진화가 됐습니다만 이 4일부터 13일까지 10일간 동해안 산불 역대 최대 피해, 최장기 산불로 기록이 됐습니다. 오랫동안 이렇게 산불이 꺼지지 않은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죠. 분석이 나오던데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우리가 산불, 태풍이나 홍수 같은 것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산불도 기후변화의 영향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이게 50년 만에 사실은 최악의 겨울 가뭄, 즉 겨울에 눈과 비가 내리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봄에 특히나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산불이 꺼지지가 않았고요.
예, 예.
또 이제 바람이 또 강하게 불어가지고 강풍이 불었고 또한 우리나라 산림 조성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나무와 나무 간격 사이가 좀 좁아요.
예, 예.
그래서 불이 계속 옮겨 붙으면서 이렇게 오랫동안 산불이 꺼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거기다가 또 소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가지고 이 소나무보다는 상대적으로 불에 강한 참나무 같은 게 심어져 있었으면 좀 더 달랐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소나무에 우리가 이제 송진이 있는데요. 송진에 보면 강한 휘발성 물질인 테라핀이 20% 이상 들어있어가지고 사실은 불쏘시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소나무 같은 경우는 잎이 사시사철 잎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러니까 더 빠르게 화염에 휩싸입니다. 근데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은 참나무라든가 느티나무라든가 이런 활엽수들이 좀 산불에 상대적으로 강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억지로다가 이걸 바꿀 수가 없는 게 동해안이나 강원 지역 같은 경우는 원래 토양이 척박하고 수분이 적고 바람이 강하고 건조하기 때문에 소나무가 그나마 좀 잘 자라는 나무였기 때문에 소나무들로 채워진 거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좀 바꾸면 되는데 원래부터 좀 척박한 땅이라서 소나무가 그래도 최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소나무가 또 불이 잘 붙고 그 산불이 나면 소방청에서 관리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아니라고요? 뭐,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화재는 사실 소방청 소관입니다. 그런데 산불 같은 경우는 산림청이 재난주관기관이어가지고 산림청의 산불 진화대원들이랑 산림청 헬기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투입이 되어가지고 산불 진화를 합니다.
예, 예. 예, 예. 음.
네. 그러면 소방청에서는 이제 산불하고 관련해서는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이게 이제 소방기본법 16조 2에 따라서 산불 진압 같은 경우는 소방 지원 활동이거든요, 말 그대로. 그래서 소방청에서는 사실 주도적으로 하고 싶어도 산림청 소관이기 때문에 앞장서서 이제 나설 수는 없고요.
예, 예.
대부분이 산불 진화 헬기도 산림청 소속입니다. 그래서 소방청에 있는 헬기는 익명 구조용 헬기입니다.
음.
그래서 때문에 이제 산불로 인해서 민가 주택이라든가 이런 데 산불 피해가 퍼지지 않도록 사실은 그런 활동만 소방에서는 하고요.
예, 예.
이번처럼 산불이 너무 심할 경우에는 산림청에서 이제 소방에다가 지원 요청을 하면 소방대원들이 또 이제 산림청 대원들과 함께 산불 진압에 투입되기도 합니다.
예. 산불 진압 그러면은 우리는 겉으로 보면 헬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물 뿌리는 장면만 보니까 근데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어떤 대책이 필요한 겁니까?
네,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사실 지금 산림청도 있고 소방도 있고 지자체도 있고 여러 기관들이 사실은 산불과 관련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협력 체계가 강화가 돼야지만 될 것 같고요.
네.
장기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예방적 차원에서 보면 기후변화를 고려해야 되니까 앞으로 봄철에 산불이 더 자주 발생한다라는 걸 유념을 해서 소나무를 화렵수로 다 바꾸기는 어려우니까 나무와 나무 간격을 좀 넓혀준다든가 뭐 가지치기를 해준다든가 바닥에 나뭇잎을 제거해준다든가 그래서 산불이 좀 옮겨 붙는 걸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장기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게 이제 이미 불탄 산에는 나무 심을 때 간격을 넓혀서 이제 심으면 될 텐데 산이 너무 넓으니까 가지치기나 나뭇잎 제거 이게 쉽겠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뭐 그런 거 가능은 합니까?
네, 이제 모든 산은 어렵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하게 되면 산불이 이게 계속 이번처럼 옮겨 붙진 않고 어느 정도 옮겨 붙다가 좀 끝일 수가 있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중간중간에라도 가지치기가 돼 있어서 간격이 넓어지면 옆으로 다 옮겨 붙는 것만 좀 막으면 훨씬 피해는 적어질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제가 듣기로는 산불을 진화할 때는 그 나무를 쫙 이렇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 구역을 정해가지고 싹 다 나무를 베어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보통 정말 보통 일이
네, 맞습니다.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예, 그게,
음.
아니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렇게 올라가신 분들이 만약에 바람의 방향이 바뀐다.
네.
그럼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다.
위험하고 예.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산불 같은 경우는 이게 계속 옮겨 붙기 때문에 미리 옮겨지는 방향이죠. 아, 저쪽 방향으로다가 옮겨 붙겠다라는 지점에 미리 이제 가가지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나무를 베거든요.
네.
예.
그래서 더 이상 옆으로 번지는 걸 이제 막는 제거소화 방법을 쓰는데요.
음.
음.
그게 뭐 바람이 바뀐다든가 갑자기 이제 불 화염이 옆으로다가 날라서 옮겨 붙는다든가 그러면 정말 거기에 갇혀 있게 되고 피해를 입게 됐기 때문에 좀 진압대원들이 좀 많이 위험에 처하는 그런 환경에 노출되긴 합니다.
예.
아.
아니 뭐 우리가 이제 겨울이 좀 상대적으로 더 건조하기 때문에 산불이 많이 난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3월에서 5월 이 봄철에 특히 더 많이 난다고요?
네, 이게 뭐 3월, 5월 건조한 날씨라든가 뭐 강풍 같은 기상 조건으로 인해서 산불이 확대되는 거긴 한데요.
예.
예, 예.
말씀해 주신 산불의 화재 원인은 사실은 점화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모든 화재는.
음.
네네.
그러니까 점화를 시켜야지 되는데 이게 이제 사람에 의한 인재가 대부분입니다. 사실은. 자연 발화는 거의 뭐 특히 그렇게 희박하다고 보면 됩니다.
예.
그래서 3월에서 5월 같은 경우는 사실 봄철 등산객들이 산을 가장 많이 찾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담뱃불이라든가 각종 화기로 인해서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요. 지난 한 20년, 30년 동안 산불이 가장 많이 발생한 날짜 하루를 꼽으라면 좀 아이러니하지만 식목일입니다.
네.
식목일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산에 가기
아.
아.
때문에 산불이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예, 예. 참, 식목일에 가장 많은 산불이 발생한다니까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아니 근데 등산하러 갈 때 왜 저기 라이터 같은 거 가져가시는지, 그리고 가서 그 저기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깨끗해진 그 폐에다가 그 담배 니코틴을 이렇게 넣고 싶은지 한편으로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부산시에서 봄철 대형 산불 방지 특별 대책 마련하고 산불 예방 활동에 총력을 기울인다라고 하던데 이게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laughs> 예. 왜 담배를 피우시는지. <laughs>
네, 그 봄철 대형 산불 대비 특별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24시간 비상 대응 체계로 지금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산불 감시 인력이 한 597명 정도 투입을 해서요.
예, 예.
산불이 자주 발생하는 등산로 113곳 정도의 입산 통제를 엄격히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산불 취약지 603곳에 대해서도 뭐 집중 점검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GPS 기반으로다 스마트 산불 재난안전 통신기 294개, 무인 카메라 이런 것 등을 활용을 해서 산불을 계속 감시하고 있습니다. 또 뭐 드론 같은 경우도 띄워가지고 사각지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입할 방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일단 불을 안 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산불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 시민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아까 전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등산할 때는 라이터라든가 담배라든가 이런 화기를 절대 소지를 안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봄철에 뭐 논두렁 태우기라든가 이런 거 할 때도 특히 주의하셔야 되고, 고지대 사시는 분들은 쓰레기 태우는 행위 이런 거 자체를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 근데 진짜로 이 정말 작은 불씨 하나가 너무너무 크게 퍼지니까 나 하나쯤이야 이거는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이 산불에서만큼은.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요?
네, 시민분들께서 아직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요.
예.
최근에 이제 산림보호법이 강화가 되어서 사실 산불에 대한 처벌 수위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타인 소유의 산림에 불을 지르면 5년 이상 또는 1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고요.
어휴.
네.
실수로 불을 내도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기 때문에 매우 높은 처벌 규정이라는 점을 시민분들께서 잘 이제 아셔가지고 경각심을 가지시고 사실은 산불에 더더욱 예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등산하러 가실 때는 화기 같은 거는 절대 가져가지 마시고 그 맛있는 김밥 같은 거 몇 줄 싸가지고 그냥 드시고 빨리 내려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아, 예. 예. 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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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의대 소방방재행정학과 류상일 교수였습니다.